이번 테마가 뮤뱅 시네마잖아요. 여러분들의 인생 영화 혹은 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영화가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또 우리 NCT의 쿨한 매력 그리고 시크한 매력이랑 굉장히 비슷한 영화죠. 겨울 왕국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네, 저희의 차가운 매력에 빠져보세요.
네, 저는 저희의 타이틀곡 라이딩과 굉장히 잘 맞는 질주 본능을 느낄 수 있는 카2를 추천하겠습니다.
아, 네, 저는 굉장히 스펙타클하고 스케일이 어메이징하며 굉장히 감동적인 몬스터 주식회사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요, 바로 쿵푸 팬다입니다. 이유는 정말 주인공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소린 축구를 추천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축구를 굉장히 잘하는 이유가 그 영화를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.
네.
네, 저희는 라이딩과 가장 잘 어울리는 영화 분노의 질투, 분노의 질투, 분노의 질투, 분노의 질투, 분노의 질투, MB 컨셉인데요. <laughs> 네, 레이싱하면 절대 빠지지 않는.
용서 못해.